이 편 시작하겠습니다. 다운스윙 임팩트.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그 셋업, 어드레스, 백스윙 열심히 하고 계셨죠? 그거 꼭 하셔야 됩니다. 그걸 하셔야 그 다음 걸 하실 수 있거든요. 자, 백스윙 똑같아요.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고, 여기에서 지난 시간 말씀드린 포지 팁이 뭐예요? 왼발 heel up. 네, 왼발 heel up. 다운스윙에서 시작할 때 이 왼발 heel up 된 거를 붙이세요. 타, 타, 타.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, 많은 분들이 회전하는 거는 다 알고 계세요. 몸이 많이 열려야 되는 건 알고 계시는데, 이게 아마추어 분들은 회전을 하려고 하면 진짜 그냥 회전, 그냥 팽이처럼 그냥 돌아버려요. 그러니까 힘을 못 쓰는 거예요. 파워를 못 내는 거죠. 회전은 맞는데 이 회전이, 파워는 앉았다 일어나는 게 파워예요. 네. 근데 이게 공을 칠 때는 앉았다 일어났다 이 타이밍을 못 하거든요. 이렇게 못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heel up을 된 거를 그 앉는 느낌을 주고자 딛고 그 다음에 딛는 상태에서 회전. 오케이? 다운스윙은 heel up 된 거를 그대로 붙이고 등판은 조금 타겟으로 머무는 느낌. 이거 느끼셔야 돼요. 다운스윙 할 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임팩트. 임팩트는 마냥 그냥 거리가 많이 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잖아요. 골프가 뭐예요? 홀컵에 누가 빨리 넣는 게임이잖아요. 빨리 넣어야죠. 근데 거리 뭐 한 삼백 미터 나가는데 저 뭐 오른쪽 오비 나가지고 왼쪽 오비 나가지고 언니 공 하나 더 주세요 하고 꽂고 치고, 그건 골프가 아니죠. 바로 가야죠. 저기서 바로 가는 포인트가 뭐냐면, 아마추어 분들이 몸을 돌리다 보면 머리 포지션이 다 뒤로 가게 되어 있어요. 뒤로. 어드레스의 머리 포지션보다 다 뒤로 가게 맞아 있어요. 네. 뒤로 가게 되면 몸이 하늘로 보게 돼요. 이런 모양이 나와요. 머리는, 그러니까 이것도 다운스윙 할 때 이 포지션이 돼야지 그 다음 임팩트가 된, 되는 거예요. 편해요. 다음 백, 다운스윙 할 때 제가 딛죠. 디드면 몸, 어깨는, 등판은 제 포지션이 타겟으로 좀 더 머무는 느낌을 했죠. 자, 이 느낌에서 회전하면 머리가 어드레스 포지션 그대로 올 수가 있, 있어요. 근데 뒤로 가면 공이 난사, 와이파이. 네. 머리 포지션은 무조건 어드레스 이 포지션 이렇게 와야 돼요.
머리 포지션 굉장히, 임팩트 때는 굉장히 중요해요. 뭐 손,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머리 포지션만 되면 알아서 다 만들어져요. 머리만 뒤로 가시지 마시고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가도 이렇게 앞으로가 아니고 어드레스 때 그 머리 포지션 그대로 유지. 그거 꼭 참고하셔야 돼요. 네, 이제 제가 이렇게 일 편부터 이 편 어드레스, 백스윙, 다운스윙, 임팩트 여기 다 설명해드렸잖아요. 자, 이제 풀스윙 할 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말씀드릴게요. 풀스윙 할 때는 어떤 거를 많이 느끼게 되냐면 트리거, 백스윙, 다운스윙, 그리고 늦-, 세게 쳐야 돼요. 트리거, 백스윙, 다운스윙, 그리고 끝이에요. 네, 임팩트는 임팩트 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는 수시로 그냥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, 임팩트 때 막 머리를 계속 고정하고 이거는 하지는 못해요. 제가 부분적으로 다 설명해드린 거는 다 알고만 계시면 되는 거예요. 풀스윙 할 때는 트리거, 백스윙, 다운스윙, 풀스윙 이렇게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볼의 구질은, 구질은 in에서 아웃으로 약간 드로우 구질을 치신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됩니다. 네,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렵지 않아요. 왜? 우리가 처음에 티 높이를 높게 꺾고 어퍼 블로우로 치는 느낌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그 어퍼 블로우로 치는 느낌은 그냥 in에서 아웃 궤도 이 약간 드로우 치는 느낌으로 치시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트리거, 그리고 백스윙 할 때 올라오는 느낌, 다운스윙 할 때 heel up 된 거를 누르고 등판 타겟 좀 머물고 세게.
저희 스크린 저 찢어지는 거 아니죠?
구질 한번 보여주세요. 구질. 구질. 싹 드로우 이렇게 싹 드로우 이렇게 이런 이미지, 구질 이미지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드로우. 네. 근데 마냥 이렇게 연습만 한다 해서 비거리 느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이제 연습 방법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
이건 어차피 저도 제가 제 돈, 내 돈 내산 맞나? 내 돈 내산, 내, 내 제 돈 주고 다 구입한 거거든요. 비거리 늘릴 때는 이런 연습 도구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트레이닝. 비거리를 늘리려면 일단 스윙 스피드가 늘어야 돼요. 스윙 스피드. 스윙 스피드는 이런 식으로 트레이닝 해야지 늘 수가 있어요. 이거 마, 마 속도죠. 어때요? 이런 식으로
그거 한 열 번씩 연습하고 들어가도 되겠네요.
진짜 이렇게 한 세게 다섯 번, 다섯 번만 휘두르고 드라이버를 한번 쳐보세요. 바로. 그러면 확실하게 느낌이 달라요. 바로 한번 쳐보세요. 진짜 느낌이, 스피드가 느껴지는 게 확실히 달라요. 네, 확실히 달라요. 이런 식으로 트레이닝을 해주시면 비거리를 진짜 충분히 늘릴 수가 있습니다. 네.
좀 힘드신 것 같은데요?
힘들죠? 그냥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. 연습은 힘들어야 돼요. 힘들어야지 늘 수 있는 거죠. 네, 이런 식으로 어, 스피드 늘리는 연습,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어드레스, 백스윙, 다운스윙, 임팩트 이거 꼭 참고하셔서 서로 연습 트레이닝을 계속 꾸준하게 해주시면 비거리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이번 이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는 프로젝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제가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다.